안녕하십니까. 영인크로매스 기술지원팀 문효식 대리입니다. GC 사용 시 라이너가 오염되었을 때 라이너 교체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.
먼저 inlet cap을 전용 공구를 사용하여 풀어줍니다. 기존 장착되어 있는 라이너를 작은 십자 드라이버를 사용하여 오링과 함께 제거하여 줍니다. 새로운 라이너와 오링을 조립 후 라이너의 방향에 맞추어 inlet에 장착하여 줍니다. 다시 캡을 손으로 최대한 조립 후 전용 공구를 이용하여 반바퀴 정도 조여줍니다. 무리하게 조이시면 캡이 파손이 되므로 주의 바랍니다.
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영인크로매스 고객서비스센터로 연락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